자, 안녕하세요. 대구맘 부동산 서주양입니다. 자, 오늘은 어, 대구에 이런 카페가 있었나? 씨디로 듣는 한옥카페 임대입니다. 어, 현재 투잡으로 다른일을 하고 계셔서 급히 내놓은 귀한 한옥카페 임대, 최근에 리뉴얼도 공사가 완료가 되었고 씨디로 듣는 한옥 감성 카페로 유명합니다. 자, 매장에 머신기와 일체 집기도 양도 다 가능합니다. 자, 한옥의 멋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공사도 완료가 되어서 참 깔끔하고 바로 인수해서 바로 장사하실 수 있는 임대물, 깔끔한 게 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위치는 유동으로 보면 승부가 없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어, 이런 씨디 한옥 카페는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간판보다는 검색 노출 백 배 중요한 카페. 하지만 인스타나 이런 노출이 잘 됐을 때는 그냥 손님들이 찾아오는 카페가 될 것 같고, 남산동 씨디 카페, 음악 카페, 한옥 카페 이 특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산동의 씨디로 듣는 한옥 카페는 사람을 데려오는 구조가 아니라 취향의 사람을 부르는 공간이 될 것 같고, 잘 되면 바쁘지 않아도 늘 채워지는 카페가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동네 상권보다 인스타, 인터넷, 광고가 굉장히 중요한 카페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어, 이런 한옥은 인스타 각이 나오죠. 조금만 여기 좀 비 올 때도 찍고, 뭐 강아지 데리고 올 때도 찍고, 손님 올 때마다 찍고 계속 올리는 겁니다. 그러면 효과가 충분히 느껴지는 카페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멋스러움이 있고, 이 씨디, 씨디 플레이어를 듣는, 어, 저도 한번 듣고 싶습니다. 자, 이거 두 번째 방이죠. 두 번째 방에는, 어, 씨디를 들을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비 올 때 운치가 엄청 느껴질 것 같습니다. 조용하면서도, 어, 음악에 심취하는 분들이 많이 올 것 같습니다. 또 씨디 플레이어를 좋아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죠. 아니면 씨디 플레이어와 인터넷 음악과 결합을 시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더, 어, 좋겠죠. 신곡들도 들, 들을 수 있으니.
저는 어, 인터넷 광고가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그냥 일반 카페는 그렇게 많이 선정이 안 됩니다. 어, 하지만 이 한옥 카페 기본적인 이 강점이 있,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 어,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한옥 카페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 씨디 플레이어와 결합되어 있으니 더 인스타 각이 나오는 거죠. 다른 일반 카페는 한 열, 열 배 노력을 해도 어, 이건 한 번만 노력해도 비슷한 효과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는 어, 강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몇 달 전에 고성동의 한옥 카페를 어, 임대를 했죠. 어, 손님 지금 장사 잘 되고 있습니다. 권리금도 확 깎아서 어, 제가 매치를 시켰습니다. 이 한옥 카페가 굉장히 물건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중요한 이 한옥 카페, 한옥 카페만으로도 저는 특수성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대구만 부동산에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은 사랑합니다.
Like that don't fade. Was a hell of a day. She's out there now. Can't.